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기입니다. 앞면으로 한번, 뒷면으로 한번 양면 착용이 가능한 순금 목걸이를 소개해드립니다. 목걸이로 사용되는 순금 메달은 착용했을 때 보이는 한쪽 면만 디자인되기 때문에 싫증이 나게 되면 메달을 바꾸어 버리거나 추가하게 되어서 비용 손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메달은 앞면과 뒷면 디자인을 다르게 해서 메달 하나로 두 개의 목걸이로 연출이 가능하게 만든 순금 목걸이입니다. 이런 것을 일석이조라고 하나요? 첫 번째 목걸이는 꽃을 모티브로 만든 연꽃 메달입니다. 앞면에 활짝 핀 연꽃의 모습을 표현했고요. 뒷면에 연꽃 받침을 부드럽게 표현해서 메달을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목걸이는 만자와 옴자를 디자인한 불교 메달입니다. 앞면에는 만자를, 뒷면에는 옴자를 각인해서 메달을 만들었습니다. 동그란 형태로 만든 두 개의 메달이고요. 동그랗기 때문에 착용감이 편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목걸이입니다. 메달과 잘 어울리는 목걸이줄을 선택해서 메달 3돈, 줄 3돈, 합 6돈 목걸이를 만들었습니다. 양면 메달은 순금 중량 3돈으로 만든 것이라 작은 크기가 아니고요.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중년 여성용으로 추천하는 목걸이입니다. 양면 목걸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순금 3돈, 연꽃 메달, 순금 3돈 만자와 옴자 메달이 완성되었습니다. 앞면과 뒷면 서로 다른 꽃으로 디자인한 연꽃 메달과 만자와 옴자를 앞뒤로 디자인한 메달인데요. 한쪽 면만으로도 아름답지만 양면이라서 더 특별한 순금 메달입니다. 한정된 중량을 가지고 양면을 만들기 위해서 섬세하고 정교하게 메달을 만들었습니다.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연꽃 메달은 지름 3cm 크기의 원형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메달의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타원형으로 볼록하게 메달을 디자인했습니다. 볼록한 형태라서 입체감 있는 메달이 되었는데요. 앞면과 뒷면을 구분하고 화사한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메달 중간에 커팅판을 대어서 입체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한쪽 면은 여러 개의 꽃들이 겹쳐진 모습을 가는 선형으로 만들었고요. 한쪽 면은 굵은 선형으로 연꽃 받침을 만들었습니다. 만자 메달은 지름 2.5cm 크기의 원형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타원형으로 통통하게 만들어서 착용했을 때 메달이 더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대부분의 만자 메달은 만자 모양대로 형태를 따내어서 만든 것이 많아서 디자인이 비슷비슷했는데요. 원형이라서 특별하고요. 만자를 각인한 동그란 판 주변을 커팅된 꽃들로 동그랗게 감싸면서 술을 놓아서 아름다운 메달을 만들었습니다. 반대쪽 옴자는 만자와는 대조적으로 전체 무광으로 처리해서 부드러운 느낌을 강조해서 만들었습니다. 연꽃과 만자, 옴자 두 가지 메달과 메달을 잘 돋보여줄 수 있는 세돈 체인줄을 잘 선택해서 만든 목걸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것 영상 댓글이나 전화문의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